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드론 공격부터 막아야 합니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미국이 이란을 공격해 쿠드스군 사령관 술레이마니를 제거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미군 기지의 공격에 대한 응징, 중국의 중동 진출에 대한 차단, 트럼프의 탄핵 국면 전환 등 복합적인 배경이 있다고 합니다. 미국과 이란 관계를 알기 위해서는 역사를 되돌아봐야 합니다. 1954년 미국 CIA와 영국 MI6가 이란 정부를 전복시키는 군사 쿠데타를 일으키게 하여 합법 정부를 뒤집었습니다. 1979년 호메이니의 회교혁명으로 신정정부가 수립됐습니다. 그 후 이란 혁명수비대가 테헤란에 있는 미국 대사관 직원들을 인질로 잡고 444일 동안 감금했습니다. 미국 특공대가 인질 구출 작전을 감행했으나 기상악화로 8명의 대원이 사망하고 작전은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1980년에 레이건 대통령이 취임한 후에 대사관 인질을 석방했습니다. 1980년부터 1988년까지는 이란과 이라크 간 전쟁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이 전쟁은 이란의 회교혁명이 주변국 사우디, 오만, 쿠웨이트, 바레인 등의 전제군주국의 회교혁명이 파급되어 왕조가 붕괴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라크를 지원한 것입니다. 미국도 이라크를 지원하면서 8년 동안 전쟁을 했으나 무승부 휴전을 하고 말았습니다. 2019년이 되면서 미국의 일방적인 이란 핵 합의 포괄적 공동행동 계획을 이란이 탈퇴한 이후 미국과 이란 사이는 긴장이 고조되고 미국은 이란에 대해 경제적 제재를 가했습니다. 2019년 7월에 이란이 러시아, 중국과 호르무즈 해협에서 합동 군사훈련을 실시했습니다. 2019년 12월 27일 이라크의 친이란 민병대가 이라크 내 미군 주둔 기지에 대한 로켓 공격을 가함으로써 미군 1명이 사망했습니다. 2019년 12월 29일 미 공군은 친이란 민병대 무장 조직의 기지를 미군 전투기로 폭격하여 시아파 민병대 25명이 숨졌습니다. 2019년 12월 31일 이란 무장 조직과 지지 세력은 바그다드 주재 미 대사관 일부에 난입하여 불을 질렀습니다. 2020년 1월 1일 미국이 82 공정사단 750명을 급파하여 공수부대 4,000명을 투입하였습니다. 2020년 1월 3일 이란의 국제 테러를 주도하는 쿠드스군 사령관 카젬 솔레이마니아가 바그다드 공항에 있는 것을 포착하고 드론 공격으로 살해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 미국 펜스 부통령은 사망자는 없으며 이란이 계속 물러서고 있다고 본다고 말했으며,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모든 것은 괜찮다. 우리는 지금까지 매우 좋다. 우리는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어느 곳에서도 강력하고 갖추어진 군대를 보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란 사태에 대한 북한의 사정도 더욱 곤경에 처할 것이란 전문가들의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란 수도 테헤란에서는 수백만 명이 모여 추모식을 거행하고 비례 보복을 외치며 미국을 규탄하고 있습니다. 2020년 1월 8일에는 이라크에 있는 미국 주둔기지 두 곳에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그러나 이란은 공식적인 발표를 통해 미국의 술레이마니아 제거 공습에 보복하기 위해 이라크 주둔 미군 기지를 13곳을 공격하여 80명이 사망했다고 발표하면서 미국이 공격할 것으로 생각했으나 그들은 따귀를 한 대 맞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우선 유엔 안보리 제재로 어려운 북한이 이란을 통한 유일한 미사일 거래 통로가 막힌 사실입니다. 이란의 군사령관이 드론 공격으로 참수되는 것을 본 김정은은 더욱 철저한 신변 보안을 위한 시설과 장치를 할 것입니다. 미국의 드론 공격에 겁을 먹고 회담장에 쉽게 나올 것이란 예측보다 더 어려워질 것이라는 예측이 우세하다고 합니다. 한국의 안보와 국방은 원점으로 돌아가 새 판을 짜야 할 시점에 이르렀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김정은도 이란을 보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미국과 이란과의 전쟁에서 미국이 사용하는 드론 공격에 대한 두려움을 김정은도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